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이런 증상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몸이 자꾸 붓는다, 소변이 자주 마려운데 시원하지 않다, 늘 피곤하고 기운이 없다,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그냥 넘기셨다면 큰일입니다. 이건 여러분의 신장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입니다. 피 속의 노폐물과 독소를 걸러주고 체내 수분과 전해질을 균형 있게 유지해주는 아주 중요한 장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 한 번 망가지면 다시 되돌릴 수 없는 장기입니다. 문제는 신장병의 초기 증상이 거의 없다는 것. 그래서 병원에 갔을 땐 이미 신장 기능이 절반 이상 떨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말기로 가면 투석을 해야 하거나 신장 이식 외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절대 뒤늦게 알아차리면 안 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생활습관과 식습관만 바꾸면 신장은 충분히 보호할 수 있습니다. 신장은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하는 장기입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조금만 도와주면 평생 튼튼하게 일할 수 있습니다. 그 시작으로 소금 섭취를 줄이세요. 소금을 많이 먹으면 혈압이 오르고 신장 혈관이 망가지며 부담이 커집니다. 국물, 젓갈, 햄, 치즈, 가공식품을 줄이세요. 싱겁게 먹는 습관이 신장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 저염식만큼 중요한 다른 하나는 하루 삼십 분 걷기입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면 칠십 세 이모 씨는 매일 삼십 분 걷기와 식단 개선만으로 혈압이 안정되고 신장 기능이 더 나빠지지 않았어요. 저염식 실천, 하루 삼십 분 걷기, 누구나 하실 수 있죠? 신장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그리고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신장 건강이 달라집니다. 특히 칼륨 조절 정말 중요합니다. 칼륨이 많은 음식, 바나나, 오렌지, 멜론, 키위, 감자, 고구마, 토마토, 시금치, 콩류, 검은콩, 말린 과일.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고 생각하셨죠? 맞아요. 그런데 신장이 약해지면 칼륨을 배출하지 못해 몸에 쌓이게 됩니다. 심하면 심장까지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음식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칼륨 줄이는 조리법이 있습니다. 감자, 고구마는 잘게 썰어 물에 두 시간 이상 담궈 드시고 시금치, 토마토는 삶아서 드세요. 그리고 과일은 하루 한 개 이하로 섭취하시면 됩니다. 그럼 반대로 신장에 좋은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기억하기 쉬운 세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오이. 수분이 풍부해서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이뇨작용으로 신장 부담을 줄여주거든요. 하지만 오이 피클은 염분이 많아 피해야 합니다. 둘째, 양파. 혈압을 낮추고 신장 혈관을 보호해줍니다.
퀘르세틴 성분이 있어 염증 완화를 도움주고 혈액을 정화시켜줍니다. 셋째, 검은 콩. 식물성 단백질과 안토시아닌 항산화 성분이 있어 신장과 혈관 보호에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칼륨도 많기 때문에 하루 소량만 섭취하세요. 여러분, 신장은 조용히 일하지만 한번 나빠지면 다시 회복하기 어려운 장기예요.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실천해 보세요. 첫 번째, 싱겁게 먹기. 둘째, 하루 삼십 분 걷기. 셋째, 칼륨 조절. 마지막으로 신장에 좋은 음식 챙겨 먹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주변 분들과도 공유하셔서 우리 모두 건강한 노년 함께 지켜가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주변에서 당뇨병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또는 직접 혈당 조절에 대해 고민해 보신 적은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신 만성질환 당뇨병을 어떻게 관리하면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 수 있을지 시니어분들을 위한 맞춤 정보로 쉽게 알려드릴게요. 당뇨병은 우리 몸에서 인슐린이 잘 작동하지 않아서 혈액 속에 포도당이 에너지로 쓰이지 못하고 남게 되는 병입니다. 이게 오래 지속되면 혈관, 신장, 눈, 심장까지 다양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 하지만 잘만 관리하면 큰 문제 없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당뇨 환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한쪽은 일반 관리, 다른 쪽은 식사 운동을 체계적으로 바꿔보게 했어요. 그 결과 생활습관을 개선한 그룹의 칠십삼 퍼센트가 혈당 조절에 성공했고 일반 관리 그룹은 이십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생활습관의 힘 정말 크죠? 체중이 너무 늘어나면 인슐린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적절한 체중 유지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평균 키 백칠십 센티미터라면 여성은 약 육십 킬로그램, 남성은 약 육십삼 킬로그램 정도가 적정 체중이에요. 또한 식사 조절도 꼭 필요합니다. 과일 주스, 흰쌀밥, 정제된 탄수화물은 줄이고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챙겨 드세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근육 손실을 막기 위해 단백질 섭취가 중요합니다. 운동은 혈당을 낮추는 아주 강력한 도구입니다. 일주일에 백오십 분, 하루 삼십 분 정도만 걸어도 효과가 있어요. 특히 하체 근육을 쓰는 운동이 좋아요. 계단 오르기, 의자 스쿼트 같은 간단한 운동부터 시작해 보세요. 몸이 움직일수록 혈당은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많은 분들이 약을 먹는 걸 걱정하시지만 요즘 약들은 췌장의 부담을 덜어주고 혈당을 효율적으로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대부분의 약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의사의 지시에 잘 따르기만 해도 부작용은 최소화할 수 있어요.
약을 무서워하지 마세요. 올바르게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당뇨병이 있다고 해서 즐거운 삶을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것처럼 식사, 운동, 약물 관리만 잘 해도 건강관리 활기차게 지낼 수 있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중요한 약속을 깜빡하거나 늘 두던 물건이 어디 있는지 기억나지 않는 일들, 단순한 건망증일까요? 아니면 더 심각한 문제의 시작일까요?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많은 분들이 걱정하면서도 미리 알면 대비할 수 있는 질환, 바로 알츠하이머병입니다. 알츠하이머병은 기억력, 언어능력, 판단력 등이 점차 저하되는 퇴행성 뇌질환입니다. 치매의 가장 흔한 원인으로 주로 육십오 세 이상에서 발병하지만 조기 발병 사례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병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이 뇌세포 사이에서 쌓이고 타우 단백질이 뇌세포 안에서 엉키면서 신경 전달을 방해하고 뇌세포를 점차 손상시킵니다. 이러한 변화는 증상이 나타나기 수십 년 전부터 천천히 시작되기 때문에 조기에 인지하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츠하이머병은 보통 다음과 같은 단계로 진행됩니다. 초기에는 최근 일들을 잘 기억하지 못하고 같은 질문을 반복하거나 약속을 자주 잊습니다. 중기에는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거나 문장이 매끄럽지 않습니다. 익숙한 길을 헤매거나 가족의 이름을 혼동하게 됩니다. 후기에는 대화가 거의 어려워지고 걷기, 식사, 삼키기 등 신체 기능도 저하하게 됩니다. 칠십오 세의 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늘 깔끔하고 정돈된 생활을 하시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하루에 여러 번 밥을 지으시고 냉장고에 리모컨을 넣어두는 일이 생기기 시작했죠. 가족들은 처음엔 피곤해서 그럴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런 일이 반복되자 지역 보건소에서 인지기능 검사를 받게 되었고 알츠하이머병 초기 가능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진단 후 어르신은 지역 노인센터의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고 주기적인 건강관리와 두뇌 자극 활동, 사회적 교류를 통해 일상 기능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생활하고 계십니다. 현재 알츠하이머병을 완전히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질환의 진행을 늦추기 위한 치료제 개발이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을 제거하는 약물이 일부 국가에서 조건부 승인을 받았고 초기 단계 환자에서 인지 저하 속도를 늦춘 사례들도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 치료제들은 특정 조건에서만 사용 가능하며 전문가 상담과 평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알츠하이머 치료에 대한 접근이 단순 대증치료를 넘어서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의 방향에 대한 주목이 커지고 있습니다. 질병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생활습관을 관리함으로써 위험을 낮추고 진행 속도를 완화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째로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주 백오십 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걷기, 수영과 자전거 타기 모두 좋습니다. 둘째로 건강한 식습관이 중요합니다. 지중해식 식단을 추천합니다. 채소, 과일, 견과류, 생선, 올리브 오일 위주의 식사를 하세요. 그러나 가공식품, 당분, 포화지방은 줄이셔야 합니다. 셋째로 독서, 퍼즐, 글쓰기, 악기 연주 등 두뇌 자극 활동을 하세요. 특히 평소 하지 않던 새로운 활동은 효과적입니다. 넷째로 대화 모임, 봉사와 같은 외부 활동에 참여하시고 사회적 관계 유지를 하세요. 사회적 고립은 인지기능 저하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단백질 외에도 염증 반응, 면역체계, 혈관 건강 등이 알츠하이머병과 깊이 관련되어 있다는 연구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혈액검사만으로 초기 진단을 시도하는 기술도 개발 중이며 보다 정확하고 빠른 진단법이 실용화 단계에 이르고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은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하지만 변화를 민감하게 살피고 생활 습관을 꾸준히 관리하며 정보를 알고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주변에도 함께 공유해 주세요. 우리 모두 건강한 기억과 삶을 오래도록 유지해 나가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뇌졸중을 한 번 겪은 사람 중 무려 십오 퍼센트가 다시 재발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이 무서운 재발을 생활습관만 잘 관리해도 확실히 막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노트의 호스트 오드리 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신 질환, 바로 뇌졸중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이미 뇌졸중을 경험한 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것이 바로 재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뇌졸중의 재발을 예방하고 건강하게 지내기 위한 방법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뇌졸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뇌혈관이 막혀서 발생하는 뇌경색과 혈관이 터져서 생기는 뇌출혈로 구분합니다. 이 두 가지는 원인과 관리법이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정확히 알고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계적으로 뇌졸중을 겪으신 분들의 약 십오 퍼센트는 첫 해에 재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뇌졸중이 생긴 후 한 달 내 재발률이 가장 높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낮아지는 경향을 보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철저히 관리하시면 재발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재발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인 것은 생활 습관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운동입니다. 육십오 세 이하 분들은 빠르게 걷거나 조깅 같은 유산소 운동을 주 삼 회 이상, 한 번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씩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볍게 산책하는 정도로는 부족하고 조금 숨이 찰 정도로 빠르게 걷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한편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은 근력 운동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줄어들고 혈압을 조절하는 자율신경계 기능이 떨어져 기립성 어지럼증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변 환자분들 중 기립성 어지럼증으로 넘어지셔서 크게 다친 경우를 쉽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행히 치료는 잘 되었지만 이후 허벅지와 코어 근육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서 그런 사고를 예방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도 플랭크나 스쿼트 같은 근력 운동을 매일 조금씩 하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식습관 관리입니다. 과거에는 고기 섭취가 좋지 않다고 했지만 최근 연구들은 오히려 탄수화물을 적게 먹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빵, 밥, 국수 같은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술은 단 한 잔이라도 뇌에 좋지 않다는 연구들이 많기 때문에 가급적 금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영양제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특별히 효과가 입증된 영양제는 많지 않습니다. 과도하게 드시면 간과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드시고 싶다면 종합 비타민 정도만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세 번째는 수면 관리입니다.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은 고혈압, 당뇨, 뇌졸중 재발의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만약 주무시면서 심하게 코를 골거나 자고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지 않다면 꼭 수면 전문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환자 중에서도 수면 무호흡증을 치료하고 나서 혈압과 당뇨약을 줄이게 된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이제 뇌졸중의 원인별 재발 예방법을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혈관이 좁아지는 죽상경화증과 심방세동 같은 심장질환입니다. 죽상경화증 예방에는 금연과 고지혈증, 당뇨 관리가 필수입니다. 담배는 반드시 끊으셔야 하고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약을 통해서라도 반드시 낮추셔야 합니다. 심방세동으로 인한 뇌졸중은 항응고제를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을 잠시라도 끊으면 위험이 크게 높아지기 때문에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고 관리하셔야 합니다. 무엇보다 뇌출혈의 경우 가장 중요한 것은 혈압 관리입니다. 꾸준히 혈압을 측정하고 혈압약을 처방대로 복용하며 필요하면 수술적 치료를 통해 재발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뇌졸중 재발을 의심할 수 있는 중요한 증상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갑자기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말이 잘 나오지 않고 어눌해지거나 심한 어지러움과 함께 걷기 힘든 증상이 생긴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뇌졸중은 무서운 병이긴 하지만 제대로 관리만 하면 충분히 재발을 예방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제가 말씀드린 생활습관 관리를 하나씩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주변에도 함께 공유해 주세요. 우리 모두 건강한 기억과 삶을 오래도록 유지해 나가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어르신 한 분께서 얼마 전 Heritage Pace를 방문하셨는데 그곳에서 만난 친구인 송 할아버지를 보고 깜짝 놀라셨다고 합니다. 우리 중에서 자네만 등산도 하고 춤도 출 수 있다니 정말 부럽구만. 송 할아버지의 건강 비결 바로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근육이 줄어듭니다. 하지만 이 근육 감소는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것에 그치지 않고 더 큰 문제들을 불러옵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몸이 쉽게 피로해지고 균형 잡기도 어려워져 낙상과 골절 위험이 높아집니다. 또 근육이 부족하면 당뇨병, 심장질환, 심지어 치매와 같은 질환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암 환자의 경우도 근육량이 적으면 치료 효과가 떨어지고 사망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사실 송 할아버지는 육십 대 후반부터 허리가 아파 걷기도 힘드셨다고 합니다. 동네 산책도 쉽지 않았고 손녀와 놀아주는 것은 꿈도 못 꿀 일이셨다고 하세요. 하지만 꾸준히 근력 운동을 시작하고 매끼 식단에 신경을 쓴 후 지금은 손녀와 춤도 추고 등산까지 가능한 건강한 노년을 보내고 계십니다. 혹시 내 나이에 이제 와서 무슨 운동이야 하면서 포기하신 적이 있나요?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도 이미 근육이 줄어든 분들이라도 꾸준히 운동하고 영양을 관리하면 근력을 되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Journal of Gerontology에 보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를 대상으로 십이 주간 저항성 운동과 단백질 보충을 병행한 그룹은 평균 십사 퍼센트의 근육량 증가를 보였다고 해요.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그럼 근력 운동 어떻게 해야 효과적일까요? 첫째, 주 삼 회 정도 한 번에 이십 분 정도 근력 운동을 해주세요. 예를 들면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기, 계단 오르기, 벽 밀기, 그리고 밴드 당기기 등이 좋습니다. 서고 걷기 힘드신 분들도 앉아서 하실 수 있는 근력 운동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둘째, 운동 후 다음날 근육이 살짝 뻐근할 정도로만 강도를 유지해주세요. 너무 아프다면 무리한 것이니 조금 줄이셔도 좋습니다. 셋째, 근육통이 이, 삼 일 내에 사라질 정도로 운동 강도를 조절하며 꾸준히 반복해 주세요. 그러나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체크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첫째, 갑자기 몸무게가 줄었거나 자주 피로하고 넘어지신다면 근육 감소의 원인이 되는 질환이 있을 수 있으니 병원에서 꼭 진단을 받으세요.
둘째, 당뇨나 심장병 등 기존에 앓고 계신 만성질환이 있다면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 운동 방법을 결정하세요. 셋째, 기존 질환이 발견되면 반드시 치료를 우선으로 하고 상태가 좋아진 후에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운동은 혼자서 무작정 시작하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중요합니다. 먼저 지역사회에서 페이스와 같이 정부에서 운영하는 시니어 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찾아보세요. 이곳에서 의사 선생님의 상담과 동시에 물리치료사에게 운동 지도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문가로부터 본인의 상태에 맞는 운동법을 배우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운동만큼 중요한 것이 영양 섭취입니다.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가 바로 단백질입니다. 밥만 드시면 단백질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매 끼니마다 손바닥 크기 정도의 고기나 생선, 두부, 계란을 꼭 드세요. 비타민 D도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특히 실내 생활이 많아지면서 비타민 D가 부족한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하루 이십 분 정도라도 햇볕을 쬐거나 등푸른 생선과 같은 음식을 꾸준히 드시면서 비타민 D를 보충해 주세요. 근감소증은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지만 관리를 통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꾸준한 근력 운동과 올바른 영양 섭취로 건강한 노년을 맞이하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주변에도 함께 공유해 주세요. 우리 모두 건강한 기억과 삶을 오래도록 유지해 나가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어머, 할머니 또 넘어지셨어요. 아이고, 요새는 뭐 그냥 살짝 앉았는데도 뼈가 으스러지는 느낌이야. 혹시 여러분의 어머니, 할머니가 작은 충격에도 쉽게 넘어지거나 아파하시는 모습 본 적 있으신가요? 나이 들면 그냥 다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계신다면 큰일입니다. 오늘 제가 그 이유와 해결책을 시원하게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골다공증은 쉽게 말해 뼈에 구멍이 숭숭 뚫려 약해지는 병입니다. 주로 나이가 들면서 뼈가 약해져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골절이 일어나는 상태가 되는데요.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로 인해 남성보다 골다공증 위험이 훨씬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통계에 따르면 오십 세 이상 성인 다섯 명 중 한 명은 골다공증 환자라고 합니다.
칠십 세 이상 여성으로 범위를 좁히면 두 명 중 한 명꼴로 골다공증이 있다고 할 정도로 흔한 질환이지만 제대로 된 치료와 관리를 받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골다공증이 무서운 이유는 단순히 뼈가 약해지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한 예로 팔십이 세 김할머니는 집에서 살짝 미끄러져 엉덩방아를 찧었는데 그 작은 사고가 고관절 골절로 이어졌습니다. 할머니는 이후 몇 개월간 누워 계시는 동안 근육도 약해지고 폐렴까지 겹쳐 건강이 급속도로 나빠졌죠. 실제로 고관절 골절 후 일 년 내 사망률이 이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하니 골다공증은 결코 가볍게 볼 질환이 아닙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골다공증은 충분히 관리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골밀도는 T스코어라는 지표로 확인하는데요. 정상 성인을 영으로 잡고 마이너스 이 점 오 이하가 되면 골다공증으로 진단됩니다. 우리의 목표는 이 수치를 마이너스 이 점 영 이상으로 올리는 것이죠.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 번째, 바로 영양관리입니다. 뼈 건강을 위해서는 하루에 칼슘 천이백 밀리그램과 비타민 디 팔백에서 천 아이유가 필요합니다. 우유, 멸치, 두부 같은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잘 챙겨 드시고 필요하면 영양제로 보충하세요. 두 번째는 바로 운동입니다. 뼈를 강하게 만들려면 근력 운동과 균형 운동이 필수인데요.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 말고 간단한 걷기, 계단 오르기, 물속 걷기 같은 가벼운 운동으로 시작해서 천천히 강도를 높여보세요. 마지막으로 약물 치료입니다. 많은 분들이 약 먹는 걸 부담스러워 하시지만 최근 골다공증 약물은 부작용이 적고 효과도 매우 좋습니다. 특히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해 전문가의 처방에 따라 복용하시면 빠르게 뼈가 튼튼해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골다공증은 조기에 발견하고 잘 관리하면 얼마든지 건강하게 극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영양관리, 꾸준한 운동, 그리고 적절한 약물 치료를 통해 우리 모두 튼튼한 뼈를 유지해 나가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주변에도 함께 공유해 주세요. 우리 모두 건강한 기억과 삶을 오래도록 유지해 나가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